안녕하세요. 유나공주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 이 시간에는 어제 심은 다육이들을 소개해 드릴게요. 꽃바구니에 이렇게 재활용해서 합식으로 심어봤거든요. 가운데 이렇게 웨스트 레인보우를 심어서 그 가위로 프리렌저 또 루비 레크리스를 이렇게 가해로 심어줬거든요. 이렇게 심어놓으니 좀 볼만하지요. 그리고 불꽃입니다. 이거는 이쁜가요? 크리슐카 엘레강스. 이것도 물들어 놓으면 참 이쁠 것 같아요. 레드파이. 둥글둥글하니 참 이쁘죠. 하고 핑크 샴페인. 핑크 샴페인. 통통합니다. 그리고 이거는 홍기린입니다. 이건 룬데리. 이것은 비하옥. 요즘은 선인장 종류로 내가 이렇게 하나씩 드리고 있거든요. 샬롯 꼬맹이입니다. 이 아이가 또 크면은 참 이쁠 것 같아요. 샬롯도 또 하나 있거든요. 그래도 이뻐서 한번 더 드려봤습니다. 그리고 이거는 성성환. 이것도 꽃이 다 피면은 참 이쁠 것 같습니다. 이렇게 어제는 또 이렇게 심어서 또 흙놀이를 했습니다. 그리고 에보니거든요. 이 아이가 아직까지 뿌리를 못 내리고 있어요. 그래서 이렇게 고정시켜서 이렇게 놔두는데 언제쯤 뿌리를 내릴련지. 그리고 아직까지 이 가의 잎장들이 말랑말랑 하거든요. 여기까지는 단단한데 여기도 말랑거리고 아직 뿌리를 못 내리고 있어요. 뿌리를 잘라서 해줬는데 아직까지 흔들거리고 있네요. 그래도 가운데에서는 또 이렇게 새 순이 나는 것 같아갖고 참 귀엽습니다. 보이시나요? 이 아이가 지금 이것은 화이트 에보니. 이 아이도 문제가 있습니다. 지금 아직까지 이 가의 입장 여기까지가 말랑거리거든요. 그리고 아직까지 또 흔들거리고 있어요. 이렇게 지금 계속 지켜보고 있습니다. 지켜봐 주세요. 그리고 오늘은 또 이렇게 안에 있는 다육이를 전체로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진열해 놓고 있습니다.
아직 이 하우스 안에 빈 공간이 많이 있습니다. 또 여기에 또 가득가득 채워지겠지요. 오늘도 이렇게 저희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하고 좋아요, 구독 꼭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